9302번님. 회사가 부도가 아닌 공장 이전으로 중국에서 제품을 생산한다고 해서 희망퇴직됐습니다.
일자리를 구해야 하는데 아이고 이거 답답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마음이 좀 답답하시겠네요.
아, 공장이 중국으로 가면
아, 이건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한데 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막막하고 답답하잖아요.
어떻게 이거를. 여기서 일하던 사람들은 이거 참 이거 난감하네. 막막하네 진짜.
그러니까
아, 귀한 귀한 문자가 하나 도착을 했어요.
저희가 너무너무 귀한 문자가 와가지고 혹시 연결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까 저희가 희망퇴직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 예. 자, 0692번님 희망 퇴직하신 분 우리 회사로 오세요. 20명 지금 모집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되게 중요한 문자잖아요. 그죠?
그러네요.
단촐하게 늘 다니다가 야, 카메라 있으니까 또 남 다르네요.
그러네.
<laughs>
아, 분장 좀 하고 올 거예요.
난 했어. <laughs> 새해 벽두부터 괴로우실까 봐. <laughs> 사실은 진짜 그날 생각하면 약간 드라마 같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짜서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만들어서도 할 수가 없는 건데 그냥 우리는 사실 그런 문자가 많이 오면 위로해드리는 차원 정도였는데 아, 우리 회사로 와라. 그리고 또 다른 회사도 오셔도 된다. 막 이런 연락이 왔거든요.
와, 그냥 짜릿하더라고요. 그 우리 라디오 프로에서 확깨라에서 한 사람의 직장을 우리가 또 연결을 해드렸구나.
맞아.
또 다른 희망을 만들어드렸구나. 그래서 아, 정말 짜릿했어요, 진짜. 확 깨는 라디오와
울트라가 함께하는 슈퍼 콜라보 2019년 신년 특집 울트라 이리 오너라!
콜라보 확 깨라 의료와라.
야, 드디어 이제 확깨는 라디오가 TV까지 진출을 했어요.
아, 예, 아, 확 깨는 라디오 TV 버전 또 이제 울트라의 라디오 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야, 오늘 이 축하를 해주기 위해서 많은 팬들이 함께 자리했습니다.
오늘. 예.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식사 중이시네요.
아, 정말 저 과묵한 우리 애청자 시청자 여러분을 모시고 오늘 함께 <laughs> 이 코너 진행을 이리 오너라.
출발! 너 회사 일하면 되나? <laughs>
아, 근데 이게 프레스 소리 아까 그 심장 소리 같다 했잖아요.
어우, 기계 소리가 어마어마해요.
근데 좋긴 좋은데 이야기를 좀 나누려면 좀 조용한 데로 좀 이동을 해야 할 것 같아요.
TV는 가능한데 라디오는 소리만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예, 사장님 안쪽에 계신 것 같은데 사장님!
예. 자, 좀 보시러 가시죠 우리가.
사장님! 그 기계 소리가 어마어마하네요.
예. 철판을 두드려야 되니까. 예.
아, 그럼 저희가 라디오 이렇게 녹음을 해야 되니까 조금 조용한 곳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게 하시죠.
어느 쪽으로? 예.
소리가 너무 커져요. 반짝반짝하는 거 보이시죠?
<laughs> 녹음이 안 돼, 녹음이.
저기 식당으로 가시죠.
식당 쪽으로 알겠습니다. 아, 같이 그럼 사장님.
자, 일단 조용한 데로 지금 좀 자리를 옮겨봤는데, 그때 11월 14일로 다시 한번 좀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아니, 사장님 저희 원래 라디오를 좀 애청하시는 분이셨어요?
그 시간대 납품을 다니다 보니까 그냥
예.
아.
뭐 방송 자체 MBC만 틀어놓고 다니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아니, 그러시다가 저희가 이제 직장을 잃었다 하는 문자를
예, 희망퇴직을 하게 돼서 앞으로가 막막하다.
네, 그날 가는데 뭐 희망퇴직했다면서
딱 들으시자마자 어떻게?
예.
그러길래 그때도 이제 조금 다른 계획이 있었어 가지고 직원을 어떻게 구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뭐 마땅히 그래서 문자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 회사 오시라고. 그래서
프로그램 해가지고.
그때 저희 MBC로도 문의 전화가 한 150통 정도 왔어요.
맞아요. 아니, 그 정도 연락이 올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사장님?
뭐 한 40, 50통은 올 거란 예상을 했어요.
예.
아.
했는데 그렇게 많이 올 줄은 생각을 못 했고.
그리고 처음에 저희 회사로 오세요라고 문자 보내셨을 때 처음에 농담인 줄 알았어요.
네.
저희도요.
예, 저희도.
사실은 그리고 청취자분들도 에이 장난이겠지.
아니, 그리고 오락 프로에.
<laughs> 웬 구직이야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 듣고 사장님께 전화를 주신 분들이 오셔서 면접을 또 보신 거죠.
<laughs> 그러니까. 예. 또
그 중에 몇 분이 이 회사의 직원이 되신 겁니까?
우선 이제 세 분이 먼저 와서.
박수 한번.
세 명의 일자리를 창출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그 저희 애청자분들이 정직원이 되신 건가요?
네, 정직원이.
와, 그러면 뭐
야.
뭐야, 얼마 나라나와서 빨리 들어오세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당장 만나 이리 오너라 이제 시작을 또 해보겠습니다.
예? 네. 오!
만나볼게요.
야, 확깨라의 인연으로 만들어낸 영광의 얼굴들 두 분이 나오셨습니다.
네. 야, 정말 그냥 얼마나 가슴이 벅찬지 모르겠어요.
오!
지금 저희도. 예.
야, 우리 김성훈 씨 어떻게 취업된 건지 좀 자세하게 좀 얘기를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이제 집에 누워 있다가
어?
네, 누워있다가.
어머니가 전화번호 적힌 종이를 하나 주시면서
오.
여기 라디오에서 그 일할 사람 구한다고 가보라고 하셔가지고 처음에는 무슨 라디오에서 일자리 구하냐고 이제 종이도 그냥 던져놓고 한
하. 그렇지.
네.
하루 이틀 그냥 놔둬놨다가 하도 답답하셔가지고 사장님이랑 면접 보기로 하고 와서 근데 좋게 잘 돼서 바로 일을 하고 그렇게.
와. 그럼 면접 당일에 바로 취업되신 거예요?
면접 당일날 얘기하시고 끝에 다음 주부터 나오라고 하셔가지고.
범근 씨 어떻게 된 거예요?
저는 친구가 연락해가지고 자기 이게 일을 하고 있으니까 예, 한번 사람 더 구한다고 하니까 면접 한번 면접이라도 한번 보라고 해서 사장님께 연락 번호 받아가지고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사장님.
야, 나 들어갔다. 두 분 다 참 또 친구에다가 서로 이제 일도 연결해 주시고.
사장님 보통 면접 끝나고 나서 좀 있어 보이려면은 좀 뜸을 좀 들이거든요.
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결정을 하더라도.
괜히 결정을 하는 척.
근데 면접이 끝나자마자 오세요 하면은 너무 좀 쉬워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근데 이렇게 좀 우리가 보물들은 빨리 주워야 되잖아요.
이야, 바로 마음에 드셨구나. 그러면 사실 이렇게 또
이틀을 어머니께서 답답을 하셨는데 여기 전화해봐라. 확깨는 라디오 들으시고 번호 그것도 다 안 들리 듣고 적어서.
그러니까 어렵거든.
예.
어머니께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성훈 씨. 어머니 부르시면서 엄마 잘하고 있다고.
그럼요. 우리 취업의 1등 오시는 어머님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요.
네.
엄마 닥달해줘서 고맙고 <laughs> 열심히 일해서 월급도 받고 나중에 또 많이 받고 하면은 더 집에 많이 갖다 주고 엄마 가방이라도 하나 사드리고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야, 아, 너무 좋은 아들이다.
어머니께서 그동안에 TV를 보면서 이렇게 흐뭇했던 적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어머니?
그러니까요, 어머니.
네, 지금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은 우리 성훈 씨 같은 경우는 아까 분명히 어머니에게 가방까지 사드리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 남은 돈으로 첫 월급을 타면 이제 뭐 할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어머니 가방 또 하나 사드려야지. <laughs>
가방은 조금씩 모아서 나중에 사드리고.
<laughs> 그리고요?
그러면 어떤 계획 가지고 계세요?
예.
저도 좀 이제 주위에 얻어먹은 형들이나 좀 저도 밥 좀 쏠 때 쏘고.
나도 밥 살 수 있다.
그럼 맞아. 나도 이제 힘 있다.
나도 술도 살 수 있다, 나도. 네.
범근 씨는요, 뭐 할 거예요? 첫 월급 딱 타고 나면?
부모님 일단 선물 사드리고 조카들한테 아직 선물, 조카들이 많은데 아직 선물 못 사줬거든요. 조카들한테 좀 하나씩 뭐 사주고 싶고.
너무 좋은 삼촌이다.
지금 그림이 딱 그려져요. 조카들, 자, 조카들 줄 서라 자, 자, 용돈 써, 용돈 써, 용돈 써.
야, 이런 호사를 누리시는 분들이 더 많아야 되는 죠, 그쵸?
네. 자, 사장님, 지금 이렇게 뭐 청년들의 멋진 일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뭐 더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계획이 어떠세요?
이거는 전에 한번 면접을 하면서 단지 꿈으로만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뭐냐면 우리 같이 이렇게 없이 시작하는 사람들이 큰 기업을 하긴 힘들어요. 힘든데 요 정도의 규모를 하는 거는 어떻게든 주변에 조금만 도움을 받으면 일어서고 같이 먹고 살 수 있는 게 되니까 제 꿈이 그겁니다. 요런 기업을 한 3개 정도를 가지고 싶어요. 그래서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 세 사람이 와 있지 않습니까? 우선 왔으니까 그 3개 기업에 각자의 사장 자리를 주고 싶은 거예요.
네. 어머, 김 사장.
되면 공동 대표를 하면서 그래 되면 뭐 형제가 많으면 형제들끼리 도와서 일어설 수가 있잖아요.
네.
뭐 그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해보는 게 제 꿈입니다.
야.
그래도 지금 당장은 일자리가 좀 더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때요? 구할 수 있나요, 저희들이?
지금 아직 한 두 사람은 더 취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두 사람 더.
오, 예.
예. 만약에 현장에서 정말로 이렇게 일을 하신다는 분이 있으면 외국 직원보다는 우리나라 직원이 낫잖아요.
그쵸.
서로 그냥 교감만 가지면 그게 가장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갑시다.
조금 표정이 더 밝아지셨어요.
아, 예비 사장님들인데요.
1위 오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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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너라.
이야, 일한테 와달라고 불렀더니 문자 한 통에 이렇게 취업을 하신 분들이 생겼다는 게 너무 기쁘네요, 진짜.
네, 그러게요. 자, 2019년은 정말 큰 희망, 많은 희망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울산 MBC는 2019년 연중 캠페인을 믿어요 울산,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로 정했습니다.
아, 맞습니다. 우리는요, 일할 수도 있고 일하고 싶은 사람들을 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장님들 그리고 구직자분들 울트라와 확 깨는 라디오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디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희망을 만드는데 울산 MBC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 희망의 첫 번째 주인공들이 바로 이분들이잖아요.
야, 이분이시죠? 네.
같이 한번 멋지게 화이팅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이리 오너라!
이리 와라. 아, 아직도 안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지금이야.